우리는 오늘 시편 1편을 시작하면서 세 가지의 질문을 할 것인데, 그 첫 번째 질문은 왜 시편 1편의 1절의 첫 번째 말씀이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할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복 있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일까? 이 기독교를 집대성했던 사람 성 어거스틴도 이 구절을 놓고 이같이 얘기했습니다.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아담 이후로 이제까지 시편 1편 1절에 맞게 산 사람은 예수님 말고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소망이 생겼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 때문에 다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복 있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가 아니라 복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죠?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복이 없어요. 그렇게 부모님이 사랑해주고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는데 그 아이가 나는 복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오늘 모든 자는 이 아사르의 축복을 이미 받고 있는 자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나는 복 있는 자라고 하는 선포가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 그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은 어떠한가? 복 있는 사람은 행복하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은 이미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자지요? 악인의 꾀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죄인의 길에 서는 게 기쁨이 없는 거예요. 이미 행복하기 때문에, 이미 복을 받았기 때문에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복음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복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음을 영접했을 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애를 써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복 안에 거할 때 이러한 삶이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역으로 말해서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왜 자꾸 악인의 꾀에 넘어갈까요? 왜 자꾸 죄인의 길에 설까요? 왜 자꾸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말아야 되고 가지 말아야 될 자리에 가게 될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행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굶주림이 있기 때문에 계속 먹을 것을 쫓아서 악인의 꾀에 따라가게 되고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 오만한 자리에 앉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가운데 우리는 이 말씀을 또 행복을 세상의 기준에서 찾으려고 하니까 세상의 것은 잠시는 복이 있는 것 같고 행복한 것 같은데 금방 없어져요. 결국은 진정한 행복을 느끼지 않으면은 악인의 길을 따르게 되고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 오만한 자리에 앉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질문으로, 그렇다면 이 복 있는 자의 비결, 이 복 있는 자의 모습, 이 사람의 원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여호와의 말씀, 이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나는 그분의 말씀을 즐거워하는가? 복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복 있는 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즐거워하도록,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지음받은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어떤 존재임을 비로소 알았던 거예요. 잠시 죄악의 길도 서보고 잠시 욕망에 붙잡혀서 살아봤지만은 거기서 만족감이 없는 자기를 보고 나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였는데 이 말씀을 한동안 내가 즐거워하지 못했구나. 바로 복 있는 자로의 회복인 것입니다. 내가 이미 복이 있는 자고 이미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였는데 세상의 노이즈 때문에, 세상의 프레임 때문에 광야 속에 살면서 외롭고 괴롭고 춥고 고난이 오기 때문에 잠시 이 말씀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붙잡음으로 인하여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 시편의 첫 번째 선언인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때 비로소 당신은 행복이 찾아옵니다. 바로 이 말씀이 시편의 선언인 것입니다. 광야에서 사는 방법은 오아시스에 있는 물이 내게로 연결되게 하는 것입니다. 시냇가를 발견한 사람은 그 시냇가로부터 물이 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잠시 광야에 살고 있을지라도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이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파이프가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빨아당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래 말씀을 묵상했던 자였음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행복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닌 아샤르, 그 평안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지워진 하나님의 흔적을 회복하는 과정, 이것이 바로 말씀의 묵상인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임을 알아 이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